안녕하세요. 옥천초등학교 모든북반 친구들. 자, 오늘 스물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어, 많이도 왔네요. 그쵸? 스물일곱 번째, 오늘 스물일곱 번째 시간부터는 자진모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휘모리, 두 박자 리듬 휘모리를 배웠는데 오늘부터는 세 박자 리듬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복잡한데 복잡한 만큼 더 재밌습니다. 천천히 따라올 수 있도록 어, 가르쳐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어, 십 분 정도 하는 시간이니까 어, 시간 내서 열심히 하시면은 어, 선생님하고 같이 멋진 연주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그러면은 각자 젓가락이라도 무엇이든 채를 가지고 어, 두드리는 분, 곳은 뭐 책상도 되고 어, 책도 되고 베개도 되고 이불도 괜찮아요. 무릎에 대고 쳐도 되고요. 어, 준비하고 한번 가볼까요? 자, 출발! 자, 오늘부터 배울 리듬은 자진모리 장단이에요. 자진모리. 한국의 리듬 중에 가장 많이 쓰는 리듬인데 우리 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장단보다는 조금 난도가 높은데요. 우리 지난 시간까지 다 잘 배웠다면은 이 가락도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이 자진모리는 세 박자로 이루어져 있어요. 세 박자가 계속 연속해서 나오는 거예요. 지난 시간까지 두 박자 개념의 음악이었지만 지금은 세 박자예요. 그래서 세 박자 리듬을 좀 익힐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이런 식으로 세 박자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럼 박, 박자를 이제 북으로 한번 쳐볼 텐데 첫 번째는 더, 궁, 따 이렇게 칠 거예요. 더, 궁, 따, 더, 궁, 따. 자, 오른손은 더도 되고 다도 되고 덩도 되고 뭐 여러 가지가 많이 되죠. 가끔은 쿵도 되기도 해요. 왼손은 주로 쿵이 많죠. 이쪽으로 칠 때 물론 따지만 여기 복판일 때, 복판일 때 오른손은 덩도 되고 다도 되고 더도 되고 궁도 되고 구도 되고 아주 다양하게 되지만 왼손은 거의 대부분 구나 궁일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각을 칠 때는 따가 되는 경우가 많겠죠. 자, 자, 그럼 이어서 하면 더, 궁, 따. 다시 한번 더, 궁, 따. 한 번 더. 더, 궁, 따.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쵸? 한 번만 더. 시작. 더, 궁, 따. 그 다음에는 쿵, 따, 쿵이에요. 쿵, 따, 쿵 하면 이제 어떻게 되면 좋을까요? 왼손으로 쿵 주로 하니까 쿵, 따, 쿵.
쿵, 딱, 쿵. 그쵸? 쿵, 딱, 쿵. 한 번 더. 쿵, 딱, 쿵. 아까 했던 건 더 쿵따죠? 더 쿵따. 그쵸? 두 번째 했던 건 쿵, 딱, 쿵. 처음에 했건 더 쿵, 따. 두 번째 한 건 쿵, 딱, 쿵. 세 박자 리듬을 확실하게 익히기 위해서 지금 천천히 나눠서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처음 했던 건 더 쿵 따. 그 다음에는 쿵 따 쿵. 그죠? 앞에 더 쿵 따, 더 쿵 따. 뒤에는 쿵 따 쿵, 쿵 따 쿵. 이제 합쳐볼까요? 그러면 더 쿵 따, 쿵 따 쿵이 되겠어요. 더 쿵 따, 쿵 따 쿵. 한 번 더 시작. 더 쿵 따, 쿵 따 쿵. 자, 이 세 박자 리듬인데 지금 치다 보면은 머릿속에서 어, 두 박자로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어떻게 바뀌냐? 더 쿵, 따 쿵, 따 쿵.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세 박자로 더 쿵 따, 그리고 쿵 따 쿵으로 돼야 돼요. 반드시. 치는 거야 무슨 상관이에요? 더궁 따쿵 따쿵이나 더궁 따 쿵 따쿵이나 다 똑같은 건데, 그쵸? 지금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말하는 것도 똑같죠? 근데 머릿속에서 어, 나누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리듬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박자를 정확하게 어, 구별할 수 있도록 합시다. 더 쿵 따, 더 쿵 따, 그 다음에 쿵 따 쿵, 쿵 따 쿵, 더 쿵 따, 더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쿵, 더 쿵 따, 쿵 따 쿵. 시작. 더 쿵 따, 쿵 따 쿵. 한 번 더 시작. 더 쿵 따, 쿵 따 쿵. 그렇죠? 한 번 더 시작. 더 쿵 따, 쿵 따 쿵. 그렇죠? 손을 이렇게 돌리면서 할 수도 있어요. 더 쿵 따, 쿵 따 쿵. 그럼 조금 더 재밌겠죠? 지금 천천히 해서 어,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손 연습을 확실하게 해야 되니까 천천히 가는 거예요. 확, 전부 다 모두 한, 한 스텝 한 스텝 정확하게 따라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쿵 따, 쿵 따 쿵. 시작. 더 쿵 따, 쿵 따.
쿵. 시작. 더, 쿵, 따, 쿵, 따, 쿵. 한 번 더 시작. 더, 쿵, 따, 쿵, 따, 쿵. 마지막 한 번. 더, 쿵, 따, 쿵, 따, 쿵. 네. 그러면 그 다음에 하나 더 배울 거는 오른손을 쿵으로 칠 거예요. 먼저 치니까 쿵으로 치면서 이쪽으로 가요. 덩, 따, 쿵 하면 좋겠는데 쿵, 따, 쿵으로 치겠어요. 아까는 쿵, 따, 쿵이 여기였죠. 이번엔 반대로 쿵, 따, 쿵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시작. 쿵, 따, 쿵. 어, 손 조심하고요. 이렇게 아니고 이렇게 라는 거. 이렇게도 쿵, 따, 쿵 되는 거고 이렇게도 쿵, 따, 쿵 돼요. 쿵, 따, 쿵. 시작. 쿵, 따, 쿵. 자, 이제 반대로 뒤집어서 왼손이 복판으로 오고 쿵, 따, 쿵. 어, 그쵸? 예. 다시 돌려서 쿵, 따, 쿵. 또 돌려서 쿵, 따, 쿵. 또 바꿔서 쿵, 따, 쿵. 바꿔서 쿵, 따, 쿵. 또 바꿔서 쿵, 따, 쿵. 바꿔서 쿵, 따, 쿵. 그럼 이어서 쿵, 따, 쿵, 쿵, 따, 쿵. 그렇죠. 한 번 더 시작. 쿵, 따, 쿵, 쿵, 따, 쿵. 한 번 더 합시다. 시작. 쿵, 따, 쿵, 쿵, 따, 쿵. 한 번만 더 시작. 쿵, 따, 쿵, 쿵, 따, 쿵. 네, 그럼 아까 처음에 배웠던 그 가락을 한번 기억해 볼까요? 뭐였죠? 더, 쿵, 따, 쿵, 따, 쿵이었죠. 여기도 더, 쿵, 따 나온 다음에 쿵, 따, 쿵이 또 나오네. 그쵸? 쿵, 따, 쿵. 더, 쿵, 따, 그리고 쿵, 따, 쿵. 그쵸? 지금 했던 거 다시 해볼까요? 더, 쿵, 따, 쿵, 따, 쿵. 한 번 더 시작. 더, 쿵, 따, 쿵, 따, 쿵. 아까 배웠던 거는 쿵, 따, 쿵, 쿵, 따, 쿵. 뒤에 쿵, 따, 쿵은 똑같네요. 앞에 했던 건 더, 쿵, 따 이렇게 되고 뒤에는 쿵, 따, 쿵 이거만 다르고 뒤에 쿵, 따, 쿵 나오는 건 똑같죠? 어, 헷갈려. 그쵸? 자, 다시 그러면 더, 쿵, 따, 쿵, 따, 쿵. 다음은 쿵, 따, 쿵, 쿵, 따, 쿵. 그렇죠. 그럼 먼저 쿵, 따, 쿵, 쿵, 따, 쿵을 앞에 하고 더, 쿵, 따, 쿵, 따, 쿵을 뒤에 해볼게요. 쿵, 따, 쿵, 쿵, 따, 쿵 이게 먼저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더, 쿵, 따, 쿵, 따, 쿵 이렇게 됩니다. 이어볼까요? 쿵, 따, 쿵, 쿵, 따, 쿵. 그리고 더, 쿵, 따, 쿵, 따, 쿵. 쭉 이어서 하면 쿵, 따, 쿵, 쿵, 따, 쿵, 더, 쿵, 따, 쿵, 따, 쿵. 한 번 더.
쿵 딱 쿵 쿵 딱 쿵 더 쿵 따 쿵 딱 쿵. 한 번만 더 시작. 쿵 딱 쿵 쿵 딱 쿵 더 쿵 따 쿵 딱 쿵. 마지막 한 번 시작. 쿵 딱 쿵 쿵 딱 쿵 더 쿵 따 쿵 딱 쿵. 자, 오늘 여기까지요. 네, 자진모리 기본 장단 배워봤는데요. 어, 이 리듬이 가장 중요한 리듬이고 계속 이어져서 나오니까 이 장단을 반드시 어, 필수로 꼭 외워야 됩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이 장단은 연습을 계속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 잘 모르겠으면 이번 시간 계속 돌려보면서 확실하게 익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